이천이십사년 시월 십오일 화요일 새벽 잠언. 꿈도 영의 세계라 배우고 연구해야 한다. 성경에 꿈이 많이 나온다. 해당되는 곳을 읽고 배우기도 하고 이 시대 말씀해 주는 것을 통해 자세히 배워라. 하나님과 성령이 각자에게 꿈으로 계시한 것이 많다. 꿈의 숫자는 숫자로 풀어야 한다. 하나님이 바로왕에게 계시한 곳을 읽어보아라. 창세기 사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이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하숫가에 서서 보니 살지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하숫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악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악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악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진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하지 아니하여 여전히 흉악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쇠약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쇠약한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술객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보이는 자가 없느니라. 어느 때는 상징한 숫자로도 계시한다. 큰 것은 축소해서 보인 그것을 확대해서 풀고 보아야 한다. 꿈을 푸는 것도 사건마다 수천 가지 다르다. 그때마다 꿈도 다르고 푸는 것도 다르다. 꿈도 학문이다. 영적 학문이다. 비유로 보인다. 고로 배워야 한다. 꿈에 꾸며서 보이고 계시하기도 하시고 현실을 비유로 보이기도 하신다. 그 가짓수가 셀 수 없다. 지구세상 팔십억 사람 모두 각자 개성대로 행위대로 다 다르게 보이신다. 해석도 다 다르다. 그러니 수천억 가지로 다르다. 자기가 평소 생시에 생각한 것을 잠잘 때 생각하고 자면 꿈에 낮에 생각한 것을 꾸기도 한다. 이는 꿈이라기보다 생시에 생각한 것이 잠잘 때 생각난 것이다. 성령의 계시는 확실히 다르다. 영몽은 잡다한 잡몽과 다르다. 감사합니다.